자, 좌표 평면에서 점 A 영, 일과 X축 위에 점 P에 대하여 어, 점 P를 지나고 직선 에이피의 수직인 직선을 L이라고 한답니다. 어, 그러면은 요 직선 L이라는 놈이 일단 점 P를 지난다라고 했고요. 그럼 Y는 기울기 M X 마이너스 T 플러스 영, 음, 점 P를 지나니까 T, 영을 지나니까 이렇게 적어주실 수 있겠고요. 그 다음 기울기에 대한 정보는 에이피의 수직이다 라고 하니까 에이피 직선 기울기 X끼리 뺀 거 분의 Y끼리 빼주시면은 마이너스 T분의 일이 에이피 직선의 직선 에이피의 기울기인데 이거의 수직이다 라고 하니까 요거 뒤집어서 마이너스 붙이시면은 기울기가 t가 되는 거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티엑스 마이너스 티제곱이 직선 L이다 라는 거 확인하시면 되겠고요. 자, 그러면 기역입니다. t가 일일 때, 그러면 t가 일이면은 어, 얘가 엑스 마이너스 일이 되죠. 그러면은 직선 L의 기울기는 어, 일이 된다라는 거 확인해 주시면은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니은입니다. 삼 콤마 이를 지나는 직선 L의 개수는 두 개다. 어, 요 직선이 음, 삼 콤마 이를 지난다라는 거는 x에다가 삼을 y에다가 이를 넣어주시면 되니까 어, 요렇게 되겠고, 요걸 만족시키는 t를 구해주시면은 음, 마이너스 일 인수분해 돼서 두 개 만들어지는 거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t가 일일 때 직선, 그리고 t가 이일 때 직선, 이렇게 두 개 만들어지는 거 확인해 주시면 되겠고요. 자, 디귿입니다. 직선 L 위의 모든 점에 대하여 음, 그러면은 요 직선이 기울기는 t고 어, y좌표는 마이너스 t제곱인 건데 어, 부등식 어, y는 에이엑스 제곱 이하 이 이것이 성립하도록 하는 실수 a의 최소값은 사분의 일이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어, 이 직선은 t, 영, t가 양수라면, 예, 그리고 영, 마이너스 t제곱, 예, 요런 직선이 이제 그려진다라는 거죠. 만약에 t가 음수면은 뭐 요렇게 예, 그려지고 있을 거고요. 음, 그랬을 때 어, 일단 얘가 위로 볼록하게 되면은 모든, 어, 점, 이 직선 위에 있는 이거든 이거든 모든 점이 이 차 포물선, 어, 아래에, 이 차 포물선 아래에 있을 수는 없겠죠. 얘가 위로 볼록하면. 그래서 일단 요 이 차 포물선은 예, 아래로 볼록하고 있어야 된다라는 거 생각해 주시고요. 어, 그 다음에 아래로 볼록하는데 요 이 차 포물선 아래에 있으려면은 어, 접하는 상황까지, 아래에 있거나 만나는 것까지니까 접하는 상황까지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연립을 하죠. 어, 이 차 함수랑 직선이랑. 그러면 에이엑스 제곱은 티엑스 마이너스 티제곱 되고요. 에이엑스 제곱 마이너스 티엑스 플러스 티제곱이 영이다. 자, 판별식 써주시면은 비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가 되겠고요. 요게 영이 되는 경우까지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그러면은 t 제곱이 사 티 제곱 되겠고 사 에이 티 제곱 되겠고, 어, t는 영이 아니라 그랬으니까 나눠주시면은 a가 사분의 일 되겠네요. 그래서 a가 사분의 일일 때 요 직선이랑 이 차 포물선이랑 접할 거다라는 거고, 그 다음에는 이제 좀 더, 예, 오목해지면은 직선이 이 차 포물선 아래에 있겠다가 되겠죠. 지금 a가 사분의 일인 경우에는 접하는 상황인 거고요. 어, 그럼 좀 더 오목해지려면은 a가 사분의 일보다는 음, 커져야 되겠죠. 그래서 a는 사분의 일 이상이 되는 거 확인하시면 되겠고요. 어, a의 최소값은 사분의 일이다. 요것도 맞네요. 자, 그러면은 음, 다 맞나요? 어, 오 번이 되는 것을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